두 직선 얘와 얘가 뭐하대? 평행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알파, 수직이 되게 하는 상수 k의 값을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합시다. 자, 얘는 그냥 함수식으로 바꿔줍시다. X 풀면 안 돼요. 그러면 좀 복잡해져요. 기울기가 딱 보이도록 이 정도는 괜찮죠. 그쵸? 요게 식이고, 두 번째는 y는 kx 플러스 2 요거죠. 함수니까, 아니 평행이니까 3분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k가 아니죠. K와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크로스 해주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는 3k가 되고 마이너스 4k가 2가 되니까 k는 마이너스 2분의 1. 요게 알파란 얘기죠. 그쵸? 알파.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직이 돼야 되는데, 즉 기울기 3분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는 누구? 뒤에 쪽 요 k 기울기는 원래 기울기의 역수에서 마이너스 1과 같아야지 수직이 되는 거지. 아니면 뭐 여기에다가 기울기 k를 곱하면 마이너스 1. 그쵸? 얘가 지금 현재 상태로는 더 쉽겠네요. 그래서 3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2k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고, k제곱 플러스 2k 마이너스 3은 0. 그러면 k 플러스 3, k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k는 마이너스 3, k는 1이 되겠네. 그치? 근데 얘가 베타가 0보다 커야 되니까 k는 마이너스 3이 얘가 곧 베타겠습니다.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7 이렇게 되겠네요. 뭐가 틀렸지? 아, 바보같이, 그치? 내가 k가 0보다 커야 된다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서 틀렸네요. 여기 아니죠. K는 1이어야 됩니다. 얘가 베타여야 돼요. 왜? 베타는 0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그치? 따라서 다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2분의 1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